제육 장. 죽음과 삶은 운명이고 저 밤과 낮이 변함없이 이어지는 것은 자연의 순리이다. 이처럼 사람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일이 존재하는 것이 지금 세상의 실정이다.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하늘을 특별하게 생각하여 아버지로 여기며 몸소 하늘을 극진히 사랑하는데 하물며 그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는 것에 대해서야 어떻겠는가. 또 세상 사람들은 군주를 특별하게 생각하여 자신보다 뛰어나다고 여기며 몸소 그를 위해 죽기까지 하는데 하물며 그보다 더 근원적인 것에 대해서야 어떻겠는가.